네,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기하 이십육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. 자, 이번 문제는 두 초점이 F와 F-인 타원 위의 점 중에 제일 사분면 위의 점 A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랬을 때 두 직선 에이에프와 에이에프와 그리고 에이에프 다시에 동시에 접하고요. 요 직선과 요 직선에 동시에 접하고 중심이 Y축에 있는 원 중에 중심의 Y좌표가 음수인 것을 C라고 합니다. 요 원을 C라고 합시다. 원 C의 중심을 B라고 했을 때 뭘 구할 거냐면 에이에프, 비에프 다시의 넓이, 아, 요 사각형의 넓이가 얼마일 때? 칠십이일 때 원 C의 뭘 구하라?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됐어요? 일단은 문제 구성이 어떻게 됐어요? 요 타원 위의 점에서 해당하는 요 두 어, 직, 지나는 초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해당한 여기에 동시 접하는 원을 딱 그렸죠. 중심의 좌표가 Y좌표가 여기 있도록 딱 그렸을 때 요 사각형의 넓이가 주어졌을 때 원의 반지름을 구하라는 겁니다. 그럼 결국에 우리는 요 사각형의 넓이와 원의 반지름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거기부터 써볼 거고요. 우리는 결국에 타원의 문제가 되는 거니까 타원의 정의도 분명히 활용해서 구해야겠다. 그럼 일단 요 사각형을 한번 그려봅시다. 요 사각형은 에이에프 그리고 에이에프 다시 있고요. 그리고 요렇게 만들어지는 사각형이 되겠다. 그럼 요 넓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요렇게 모양이 이쁘지 않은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기본적으로 삼각형 넓이로 두 개로 쪼개서 구하는 게 일반적이죠. 그랬더니 지금 우리가 얘가 접하는 데가 지금 두 군데 보여요. 여기랑 여기가 보이죠. 따라서 지금 여기가 접하는 데 요렇게 수직 됐죠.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가 접하는데 요렇게 수직이 되고요. 자, 그러면 요 사각형을 좀 쪼갤 거예요. 어떻게 쪼갤 거냐면 A와 지금 요 B를 이어서 이렇게 사각형을 삼각형 두 개로 쪼갭시다. 됐죠? 그러면 우리는 여기와 여기의 넓이의 합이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? 밑변이 A, F 다시 보이시죠? 높이가 뭐가 돼요? 요만큼, 어, 요게 우리가 요 원의 뭐죠? 반지름이 되는 거죠. 맞아요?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은 어떻게 되죠? 요게 찌그러진 삼각형이긴 하지만 어? 요거 길이가 밑변, 누가 높이다? 어? 얘가 찌그러진 삼각형이 딱 높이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요거 더하기 요거의 합이 얼마다? 칠십이다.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 선생님 여기 넓이 한번 써볼까요? 요 놈의 반지름 선생님이 R이라고 한다면 요 넓이는 이분의 일에 에이 에프 다시 곱하기 반지름이 되겠고요. 맞죠? 그 다음 여기가 찌그러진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에 에이 에프 곱하기 R이다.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됐죠? 그랬더니 어 요게 딱 어떻게 돼요? 이분의 R로 공통으로 묶이겠고요. 그 다음에 남는 게 에이에프 다시 더하기 에이에프다. 이게 얼마다?
나와 있는 얼마입니까? 지금 칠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어? 그런데 에이에프 다시 더하기 에이에프라는 게 우리가 뭐예요? 타원에서 정의가 되겠죠. 우리가 얘를 뭐라 그래요? 장축의 길이라고 부르죠. 즉 이에이죠. A가 문제에서 얼마예요? 팔이라고 주어졌으니까 팔에다가 두 배가 얼마다? 십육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는 거죠. 뭐예요? 간단하게 반지름이 나오네요. 그래서 우린 두 개를 약분하고요. 여기가 팔. 그래서 약분해주면 구다. 그래서 우린 요 원의 반지름이 얼마다? 구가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뭐였어요? 우리는 결국엔 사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를 생각할 거고요. 해당하는 저 반지름이라게 저 사각형을 일단 삼각형 두 개로 쪼개고 해당하는 밑변과 높이가 어떻게 되냐를 봤더니 저쪽에 찌그러진 삼각형의 높이도 여전히 뭐다? 원의 반지름이겠구나. 그 정도 생각해서 딱 넓이식을 구하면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장축의 길이를 통해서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었다. 됐죠? 그래서 만족한다 얼마? 구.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